너 그거 맞아?
뭐가?
안 걸렸네.
됐다, 소리 끝났어.
키액 소리 한번 들려줄게.
밥 언제 먹냐고.
먹었는데?
아니, 만나서.
언젠간 먹겠지?
아, 나.
뭔 밥을 먹어요 또.
맛있는 거.
갑니다.
오케이.
하나!
다다스.
이 어둠 속을 가는 게 얼마나 무서운 줄 알아.
아까 뭐야, 그거 하느라고, 과제하느라고 그거 다시 내려놨더니만 되게 어둡네. 씨. 왜 이렇게 어둡나 했네.
지금도 어두워.
아, 이거 끄면은 더 어둡잖아.
어, 알았어. 그냥 넌 그냥 네가 하던 것만 열심히 해. 오케이?
오케이.
기.
아니, 아직 기다려.
네 알아서 해.
아, 나 혼자 그냥 뛰면 돼? 신호 없이?
어, 어.
아, 너무 힘들어, 이거.
야, 왜 나한테 오냐? 나 가만히 있었는데?
아, 뭐야.
나 완전히 뒤에 있어야 되나 봐?
아,
뭐야, 나 진짜 나 너랑 딱 붙어 있지도 않았거든?
들킨 것 같은데.
아니야. 나 너랑 딱 붙어 있지도 않았거든?
아, 진짜. 또 언제 가?
기다려봐요. 근데 문제가 있어. 이렇게 가면은 우리 둘의 그 만나는 타이밍이 얼추 맞아야 돼.
내 생각에 또 나 혼자 도착해서 터치다운하고 뒤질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보단 내가 빨리 갈걸? 닌 뺑뺑 돌잖아, 완전히.
그럴라나? 뭐야?
빨리 와.
어차피 저기까지 오지도 않네. <laughs> 저기서 걸어도 될 것 같은데 그냥. 응. 갑니다. 하나.
가자.
저 이번엔 좀 뒤에 떨어져 있을게요.
음. 아, 심장 떨리네, 진짜.
<laughs> 어? 야, 나한테 오는데 갑자기?
아, 아.
야, 이거 버그야. 아, 이거 보이지도 않았는데 조금이라도 가까이 가면은 나한테 오는데요, 형?
아, 뒤따라 오라니까, 그니까요.
아, 뒤따라오는 거 내가 두 번인가 세 번 했잖아, 우리.
내 생각엔 내가 한 번도 안 부리치고 내 뒤 잘 따라오면 될 것 같은데.
어. 아, 그게 어려워, 근데.
너가 나 혼자 터치다운 했을 때는 한 번도 안 부리쳤었거든, 내가 거기에.
나도 근데 한 번도 안 부딪혔는데 아, 못 간 적도 있거든.
아, 몰라, 일단 난 뛴다, 그냥.
아, 그럼 나도 그냥 따라가 볼게, 한번.
난 일단 뛴다.
이번에 한번 따라가. 하.
아, 얘 뛰는 속도 보면은 충분히 갈만하거든.
아, 내가 그럼 어디 부시나 보지. 여기까지 그래, 진짜 쉽게 온다, 이제.
계단에서 점프 잘해봐, 한번.
나 그거 성공했었는데. 아, 다시 해보자, 그러면.
아, 씨, 손에 땀나네, 이거 할 때마다. 씨. 아, 뭐 했다고 벌써 10시 40분이야.
그니까. 그래서 네가 늦게 갖고 내가 치킨 먹었어.
나 네 저녁 먹을 시간 생각해가지고 일부러 좀 그렇게 한 건데.
음,
아,
일어나 일단.
머리 간지러워. 아, 간다.
눈이 건조해. 네.
하나, 둘, 셋.
나 진짜 잘 따라가고 있거든 지금. 바로 뒤에 있거든.
이 연타할 준비해. 왔다, 왔다, 왔다.
제발 제발. 야 잠깐만 쟤들 뭐야?
빨리 연타, 연타해, 빨리.
어,
아, 된다 했잖아.
되네? 야 근데 이거 공략 맞아?
몰라.
What are we supposed to do now?
일단 이거 보고
Sprinkle our blood on everything and say the Lord's Prayer backward?
이거 한번 이거 엔딩 한번 보고 한번 <laughs> 다 공략 검색해봐야지.
Even in this boundary, there's two of those pedestal things. Let's just see what happens. In it together, Fred.
기둥이 어딨어?
이거 말하는 거 아니야 이거? 하나 뭐야?
뭐야?
난 눌렀는데 너 눌러봐 빨리.
뭘 눌러?
이거 책.
나 안 눌려. 어, 됐다.
나 안 움직여.
뭐야, 스토리 진행되는 거 아니야, 이제? 어, 뭐야?
엄마인가?
엄마 아닌데?
대왕 자신이네.
엄마래.
맞는데?
What's happened to her?
No. What have we done?
Foolish children.
악마를 소환해버렸네.
Your mother summoned me, but her attempt to control me failed. And as I burned her soul, I burned her people. Even as their skin curled in the flames, they cried out for her. Even in death, they have tried to prevent you from giving me life.
아, 여태까지 우리 말린 애가 그럼 그거야?
But it was so easy to lead you both here.
그런 거야?
And now, with her blood that runs through your veins, I am free.
나 공략 유튜브에 쳐본다. <laughs>
어, 끝났어. 유튜브에 쳐봐. 어떻게 나오나. 나도 궁금하다. 엔딩 그리고 이게 맞냐? 엔딩 여러 개 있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이거 뭔가 나 모르지. 엔딩 어떻게 여러 개가 있지 근데?
뭐 아까 안 하고 그냥 밖으로 나간다던가 장미를 다 모은다던가. 끝났나 보다.
대도서관이 하는 거 한번 봐야겠다.
메인 메뉴로 안 나가죠.
안 나가진다고?
메인 메뉴로 안 나가죠.
어, 나도 안 나가지. 잠깐만. 더 와처스 공략. 그냥 대도서관이 하는 거 그냥 봐야겠다. 장미 20kg 먹으면 달라지나 본데?
나와줬어. 장미 다 못 먹었잖아.
응.
나 14개가 최대였는데.
난 12개. 아, 야, 얘들도 뛰는데?
저.
걔네들도 뛰냐?
대도서관도 뛰는데?
내가 정답이었고. 아, 답이 안 보였어 근데 진짜.
어, 잡이 진짜 안 보이긴 했어. 야, 얘네들은
음.
그 우리 뺑뺑이 도는 곳 있잖아.
아,
거기부터 같이 뛰는데?
아 진짜?
어.
굳이? 굳이 힘들게 싫어해 거기서부터 뛰냐? 일단 끈다?
그래?
어, 어지러웠다.
뭐야?
왜? 뭔데?